네, 안녕하세요. 육 주차 이 강 제팔 장의 FET 증폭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팔 장 목차는 일 절에서는 FET 증폭에 대한 어, 일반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 절에서 다루는 공통 소스 증폭기, 그리고 공통 소스면은 이제 제이에프티일 경우에는 에프이티일 때는 이렇게 해서 표현할 때 소스, drain, 그리고 게이트 이렇게 되죠. 트랜지스터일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하면 이미터, 베이스, 콜렉터 이렇게 표현해요. 그렇죠? 그래서 공통 소스 증폭기라고 하면은 요 소스를 이제 공통으로 하는 건데, 그래서 어, 비제이티로 칠 경우에는 이제 공통 이미터 증폭기하고 어, 유사한 특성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삼 절에서는 공통 drain 증폭기 해서 drain은 이쪽에 있죠. 그래서 drain은 어, 공통 저 트랜지스터일 경우에는 비제이티일 경우에는 공통 콜렉터 증폭기에 해당됩니다. 그거와 유사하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공통 게이트 증폭기는 <clears throat> 어, 공통 게이트가 여기 있는 거, 게이트가 여기 있죠. 그래서 베이스하고 공통 트랜지스터일 경우에는 공통 베이스 증폭기와 유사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달 컨덕턴스, 이제 FET 증폭해서 먼저 우리가 어, 주요 사항을 우리가 짚고 한번 넘어가야겠네요. 우리가 칠 장에서도 배웠었는데 전, 순방향 전달 컨덕턴스라는 걸 배웠어요. 순방향 전달 컨, 컨덕턴스 G로 쓰면서 얘는 R분의 일로 우리가 컨덕턴스를 음, 컨덕턴스는 실제 있는 소자는 아니에요. 저항을 저항의 역수를 전류원으로 바꿀 때 병렬로 해석하는 것을 어, 좀 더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컨덕턴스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컨덕턴스는 그래서 저항의 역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항은 음, 저, 단위가 오옴이고 컨덕턴스는 이렇게 모로 보통 표현을 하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썼는데 어, 요즘은 이제는 지멘이라는 단어를 쓰죠. 어, 용, 이런 단위를 쓰죠. 그래서 두 개 같이 쓰입니다. 자, 그러므로 <clears throat> 어, V는 아이알로 표현했던 것처럼 어, 이거 이거를 보면은 이거 이쪽으로 넘기면은 R분의 일은 R분의 일은 뭐가 돼요? V분의 I가 되죠. 그래서 요 R분의 일이 컨덕턴스 G가 되는 것이야. 그치? R분의 일이 요거 넘기고 넘기 나눠주고 나눠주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컨덕턴스 G는 전압분의 전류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갖고 이때 순방향 전달 컨덕턴스라고 해서 입력이 게이트와 소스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이고 그리고 어, 출력은 전달해주는 출력 쪽은 드레인 전류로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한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되겠어요. 그래서 순, 음, 전달 컨덕턴스 지엠은 V의 지에스 분의 아이디다 라는 얘기인 것이고, 이것을 통해서 드레인 전류 아이디는 아이디는 지엠분의 지엠, 여기 컨덕, 전달 컨덕턴스 지엠이라고 표현을 하면 지엠 곱하기 V의 지에스다 라는 식으로 또 옮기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요 중요한 팔 다시 일식 또 아이디는 그래서 지엠의 브이지에스다. 어, 전달 컨덕턴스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출력 전류 아이디는 아이디는 입력 전압 브이지에스와 브이지에스가 전달 컨덕턴스 지엠의 곱이다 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FET 내부 등가 회로를 한번 볼게요. 이 내부, 내부 등가 회로를 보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정, 정전류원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정전류원은 내부, 음, 내부 저항이, 내부 저항이, 어, 무한대가 돼야지, 어, 정전류원, 즉 일정한 전류를 내보낼 수가 있어요. 어, 요 얘기가 무슨 말인지 모르게, 모를 수 있어서 간단한 예를 전압원 얘기, 예, 정전압원, 전압 전원, 그리고 전류 전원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이러한 직류 전압원이 있다라고 치자고, 여기에 외부에, 외부에 저항이 이렇게 인가돼요. 저항이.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가 브이볼트면은 여기가 브이볼트가 이렇게 걸려야겠죠? 그렇죠? 여기가 오 볼트 걸었어. 그러면 출력에도 오 볼트가 이렇게 걸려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런데 이 내부에 있는 이 전압원이, 전압원이 그러니까 배터리를 생각하죠. 건전지. 건전지 배터리 내부에 이 희미하게 내부 저항이 있는 거야. 그걸 이제 알지로 보통 표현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또는 알아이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요 내부 저항이 내가, 어, 얘가 이 저항이 일 킬로그램짜리였다고 쳐. 그런데 얘도 내부 저항이 일 킬로그램라고 쳐봐. 그러면 여기 오 볼트가 걸려요. 여기가 오 볼트 건전지였는데 여기 일 킬로옴, 일 킬로옴이니까 여기서 전압 강하가 몇 볼트 생겨? 이 점 오 볼트 생기지. 여기는 몇 볼트 생겨? 이 점 오 볼트 생기게 되지. 그러면 나는 오 볼트를 여기, 여기에다가 부하에다가 어떻게 또 회로를 연결해 가지고 엘이디든 뭐를 갖다 연결해 가지고 이 부하를 갖다 작동시키려고 했는데 전압은, 전압이 이렇게 깎인 거야. 또 전류도 여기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합치니까 이분의 오 볼트 해가지고 이분의 오 볼트 해서 이 점 오 암페어밖에 모른다, 못 흐른다라는 얘기야. 어, 계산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론적으로 따져볼 때 이렇게 하면은 엘이디가 불이 환하게 빛나던 게 처음에 이 내부 저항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환하게 비치던 게 지금은 이제 아, 환하게 비쳐가지고 이제 탈 수도 있지, 너무 과전류 흐르면은. 자, 그거는 이제 차치하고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고. 어, 그래서 여기 일 킬로그램, 그랬을 경우에 환하게 비쳤는데 지금 일 킬로그램 내, 이 배터리의 내부 저항이 일 킬로그램가 돼 버리면은 얘는 불빛이 흐려진다라는 얘기야. 즉 정전압을 여기 요, 요 저항 양당 안에 오 볼트를 인가를 못 해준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회로를, 어, 해석을 할 때 항상 이 정전압원, 전압원은 내부 저항이 몇 옴이어야 되겠어? 그렇지, 여기가 도선이어야 돼. 내부 저항이 거의 이때, 어, 전압원일 경우에는 내부 저항이 거의 영 옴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전압 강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에 오 볼트가 딱 걸려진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이제 전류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전류원. 전류원은 이렇게 보통 이제 표시를 하죠. 전류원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일정하게 전류를 공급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일정하게. 그런데 일정하게 전류를 공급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음, 일정한 전류를 공급해야 돼. 그런데 이 전류원, 아, 이것을 먼저 설명하기 전에 이거 한번 얘기를 하겠다. 전류가 여기 일 옴짜리가 있고 여기가 일 킬로옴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이렇게 일 킬로옴. 전류가 여기에 뭐 십 암페어 흐른다라고 해볼까? 십 암페어. 그러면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아이의 원, 이쪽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의 투라고 하면 아이의 원은 어떻게 구해져요? 전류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일 플러스 일, 일 킬로그램, 일 플러스 천분의 아이의 원 구하는 거니까 천 곱하기 십 암페어 이렇게 해서 얘는 거의 구 점 구구구구 암페어가 흐르겠네. 그쵸? 음, 아이의 원은 이거 계산 내가 안 했어. 그냥 대, 암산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거야. <clears throat> 천일분의 천인 거니까. 어, 그래서 이제 거의 십, 십 암페어 흐른다라는 얘기인 거야, 내 얘기는. 아이의 투는, 아이의 투는 이쪽 일 킬로옴에 흐르는 전류네. 어, 그래서 이거는 개-, 그냥 직관적으로 봐도 일 옴의 전류가 많이 흐를 거야. 거의 다 흐를 거야. 왜? 왜냐하면 일 옴에 대해서 일 킬로옴이 천 배가 큰 거니까 이쪽으로 전류가 다 흐른다라는 얘기야. 자, 아이의 투는, 아이의 투는, 아이의 투는 어떻게 구해요? 마찬가지로 아이의, 음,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일 플러스 천분의 아이의 투 구하는 거니까 이쪽 일, 일 옴에다가 십을 곱해줘야겠지. 전체 전류 십. 그러면 얘는 천일분의 십이 돼. 그래서 얘는 영 점 몇이 되려나? 영 점 영영영영일 암페어 정도가 이렇게 흐르겠다라는 얘기야. 그럼 어디가 전류가 많이 흘러? 아이의 투가 많이 흐르지. 이쪽으로 전, 어, 어, 아이의 투. 어디가 전류가 많이 흘러? 어, 그렇지. 아이의 원이 많이 흐르지. 일, 일 옴에 많이 전, 많은 전류가 흐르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 이것을 한번 역으로 생각해 보자고. 정, 이러한 전류원이 있어. 전류원이. 여기에, 여기에 어, 병렬로 어떠한 저항이 있고, 여기에 또 마찬가지로 저항이 이렇게 병렬로 있어. 어, 이랬을 경우, 아, 이거 설명하기 좀 그런데, 자, 둘 중에 여기 일 옴짜리, 일 킬로옴짜리로 얘기 들어볼게. 얘도 전류원이라고 생각하고, 얘가 전류원 아니고 얘가 전류원이라고 일 경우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 전류원이라는 얘기는 일정한 전류를 보내야 돼. 일정한 전류를. 일정한 전류를 보내야 돼. 그러려면 일정한 전류, 전류, 정전류를 보내려면은 일 옴짜리가 적당할까? 일 킬로짜리가 적당할까? 그렇지. 십 암페어라는 것을 갖다가, 십 암페어라는 것을 갖다가, 어, 제대로 흐르게 하려면은 얘가 이 놈이 나한테 들어오면 안 돼. 이 전류가 나한테 들어오면 안 돼. 즉 영향을 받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야. 얘가 다른 쪽으로 흘러 나가게끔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이게 정확한 얘기야 지금. 얘 지금 설명하려다가 잘 안 된 거고. 그래서 여기가 저, 저, 이 저항값이, 이 저항, 이 내부 저항이 이렇게 내부 저항이 예, 이제 우리 교재는 이제 저렇게 병렬로 연결해 놨는데 이렇게 해서 어쨌든 간에 나가지는 거야. 이렇게 나가지는 거야. 그걸 좀 이따 다시 설명하고요. 얘는 일정한 전류를 내보내야 하니까, 일정한 전류를 내보내야 하니까 저항값이 얘는 무지하게 커야 되겠다라는 얘기야. 그래야지 요 십 암페어가 나한테 안 들어오고 일, 일 옴에 다 흐르게 되도록 하는 것이지. 그래서 얘는 외부에서, 외부의 전류, 외부의 전류가 나한테는 안 흐르고 다른 쪽에 흘러 들어가는 거니까 이, 이 정전류원은 자기가 만들어내는 일정한 전류를 내보낼 수 있다라는 것이야. 오케이? 음. 그래서, 그래서 이 이제 이 회로를 볼게요. 그래서 얘는 지금 전류원으로 표현해 놓은 거야. 그래서 지엠의 브이지에스라고 하는 전류가 흐른다라는 것이죠. 지엠의 브이지에스가 아까 대, 어, 전달 컨덕턴스 정의에 의해서 얘가 아이디라는 것이지. 그래서 저, 전류는 아이디를 내보내, 흘려보내는 것이야. 이럴 때 외부에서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은 외부에서 흘러 들어와. 어, 들어오면은 여기가 저항값이, 이 저항값이 무한대이면은, 무한대이면은 얘가 이쪽으로 들어와지겠어, 안 들어와지겠어?
얘가 무한대면은 안 들어와지고 여기 다른 쪽으로 가지가 있으면은 이렇게 가지가 있, 있겠지 당연히. 이렇게 회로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테니까. 그러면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질 거 아니야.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질 거고, 물론 여기에 상응하는 여기에 저항값이 있으면 이쪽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서 영향을 받겠지만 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그렇게 안 하고 내부의 저항값을 어, 크게 잡아 놓으면은 얘는 일정한 전류 아이디를 내 흘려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병렬로 표현한 이 알디, 알 디에스는 무한대의 절, 음, 저항값을 갖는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또한 입력으로 입력으로 브이지에스, 브이지에스에 해당되는 전압이 여기에 인가되는데 이쪽으로도 전류가 이렇게 미약하게나마도 들어온다고 쳐봐. 그러면은 뭐 아니면 큰 전류가 들어온다고 쳐봐. 큰 전류 빼고 어, 어떤 일, 일, 어, 일떠, 어떠한 적절한 전류가 들어온다고 쳐봐. 그거에 대해서 그 전류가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야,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쪽으로 전류가 흘러 들어올 거고, 그래서 나갈 거야. 근데 얘는 내부 등가회로야. 지금 내부 에프이티의 내부 등가회로야. 이 내부 등가회로에서 얘, 이 전류는 아이디는 아이디는 지엠의 브이지에스의 전류를 흘려보내는 거란 말이야, 지금. 그런데 거기에 여기 흘려내보내려고 했는데 요게 여기로 흘러 들어온 전류가 같이 합쳐지네. 그래서 아이디 플러스 여기를 I의 어, 여기가 <coughs> 게이트가 되니까 I의 게이트도 포함이 돼서 이쪽으로 나가진단 말이지. 그러면 얘는 일, 이 에프이티는 일정한 전류를 내보낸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어, 그건 없다라는 얘기야. 그러므로 그 전류가 이쪽으로 못 흘러 들어오게끔 하려면은 이쪽으로 못 흘러 들어오게끔 하려면 이 저항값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가 돼야 될까? 그렇지, 거의 무한대가 돼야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입력 저항은 에프이티의 입력 저항은 요렇게 게이트하고 소스 사이에 있는 알 지에스도 무한대이고 병렬로 이렇게 연결한 알 디에스도 무한대가 되어야지만이 외부로부터 영향을 안 받고 어, 일정한 전류를 내보낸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이렇게 회로를 이렇, 이러한 음, 것 이러한 것이 음, 우리가 다루고 있는 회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회로나 기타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이 FET 증가 FET 내부 등가 회로도 어, 얘네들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그거 갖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즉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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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회로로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은 여기가 이 알지, 알 지에스가 무한대이고 얘도 무한대가 되는 거야. 무한대가 되면은 이쪽으로 전류가 흘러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지지. 그래서 게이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내부 해놓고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 소스, 게이트 해놓고 여기는 선 없이 오픈 시켜 놓는다라는 얘기야. 개방시켜 놓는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이제 V의 지에스가 된다라는 얘기지. 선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전류 못 흘러 들어갈 거 아니야. 그쵸? 음. 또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류가 얘한테는 영향을 안 줘. 그럼 얘도 무한대의 저항값을 가지니까 그래서 자, 여기에서 흘러 들어가는 전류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나가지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무한대라면은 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류도 얘한테 영향을 안 준다라는 얘기야. 이게 무한대라면은. 그러므로 그, 그러므로 그러므로 여기가 이 저항값이 무한대면은 이쪽으로 전류 안 흘러 들어가지. 안 흘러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가 되겠어? <clears throat> 그렇지. 여기가 끊긴 거야. 그래서 여기 알 디에스를 안 쓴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알 디에스를 안 쓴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그래서 얘 안 써. 그러므로 남는 거는 얘, 이제 얘는 그냥 그래서 오픈 개방시켜 놓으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이디는 지엠의 브이지에스로 이렇게 등가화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간, 간략하게 이렇게 등가화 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게 그래서 내부 어, 등가 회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을 이러한 내용을 써놨어요. 그래서 알지에스 다시와 알 디에스를 알 디에스를 개방 회로로 어, 대체해 가지고 그냥 끊어 놓는 거예요. 끊어 놓은 거야. 여기도 여기도 끊어 놓고 여기도 끊어 놓은 거야. 그래서 그렇게 어, 전, 전류원은 그렇게 어, 내부 저항이 무한대이고 어, 그리고 전압원은 내부 저항이 영 옴으로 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아, 또 하나 얘기 하나 하면은 이 내부 저항이 무한 내부 저항 얘가 이 내부에 이거를 하나의 내부 저항이라고 할까? 여기에 직렬로 연결된 저항이 작은 저항이 있다라고 쳐. 십오 옴 정도로. 작은 저항이라면은 얘가 무한대의 저항이기 때문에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이 십오 옴짜리 저항은 사실은 무한대하고는 의미가 없어요. 전류 흐르는 것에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 전류원의 전류가 이렇게 흘러져. 그래서 이 저항은 그냥 도선으로 표현해 가지고 회로를 해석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 정전류원은 어, 내부 저항이 무한대다라는 얘기를 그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전류원은 내부 저항이 무한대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래서 물론 우리 회로에 나오는 전류원은 모두 이상적인 전류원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요 내용 한번 더 볼게요. 지엠브이지에스의 크기를 갖는 이상적인 전류원이 있으며 그게 지엠브이지에스, 이게 아이디다 라는 얘기예요. 음, 전류원이 있으며 그것을 FET 내부 등가회로라고 FET 내부의 음, 전류원이다, 이상적인 전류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이 이상적인 이 내부 등가 회로는 무한히 큰 입력 내부 저항과 무한히 큰 입력, 어, 입력 내부 저항으로 게이트와 소스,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알 지에스가 있으며, 그리고 또 전류원과 병렬로, 병렬로 얘와 병렬로 무한히 큰 드레인 소스 내부 저항 알 디에스도 있다. 그러므로 두 내부 저항은 개방 회로로 대체하여 그림 B와 같이 간략화된 이상적인 등가 회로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려 할 수 있는 거는, 아, 교수님 뭐 그러면 이쪽으로 들어온 전류가 있으면은 이쪽으로는 전류가 거의 못 흐르는 거니까 이쪽으로만 흐르는 거네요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겠네. 그치? 그건 맞는 말이다 라는 얘기예요. 아까 내가 일 옴짜리 일 킬로옴짜리 그 예를 든 것은 전류원으로 하려면은 이 전류원 일 킬로짜리가 영향을 안 받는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얘 병렬하고 얘기, 그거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라는 얘기지. 어, 그래서 얘는 어, 이 전류원은 외부로부터 영향을 안 받는다라는 얘기야. 여기 십 암페어가 들어와도 여기가 일 옴짜리면은 이 일 옴짜리보다 얘가 저항값이 무-, 엄청 크기 때문에 이 십 옴이 이쪽으로 못 오고 이 저항 쪽으로 흘러가니까 얘는 정전류원 역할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그림을 보면은. 그래서 어, 여기로 저항값이 무지, 엄청 크니까 이쪽으로만 흘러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때 그 흘, 그 전류는 뭐라고? 그렇지, 아이디다라는 얘기야. 그 아이디가 지엠의 브이지에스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 아이디는 어, 전달 컨덕턴스의 영향을 받고 브이지에스 여기에 걸리는 전압의 전압과에도 영향을 받는다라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 무한대로 취급하니까 여기 오픈 시켜놔 가지고는 이렇게 짧게 표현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잘 안 되면은 이상적인 전류는 내부 저항이 무한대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어, 이러한 FET 내부 등가 회로는 bipolar 트랜지스터의 교류 등가 모델과 비교할 때 FET 교류 등가 모델이 훨씬 어, 더 단순해집니다. 그렇죠? 지금 FET 교류 등가 모델이 훨씬 더 단순하다. 그래서 교류 해석이 매우 쉽게 전개가 가능합니다. 내, 음, 내부 등가회로를 너무 오래 설명했네. 자, 이제 전압이득 보겠습니다. 전압이득. 전압이득이라는 얘기는 amplify, amplification, voltage 해서 에이브이로 우리가 줄여서 얘기를 하죠. 이득이라는 얘기야. 즉, 입력을 넣는데 출력은 얼마나 나왔느냐, 그것에 대한 이득을 따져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외부 교류 drain 저항을 가진 이상적인 FET 등가 회로가 그림 팔 다시 이에 있을 때 전압 이득을 한번 해석해 보자 라는 겁니다. 즉, 외부 교류 drain 저항이라는 얘기는 이게 외부 교류 drain 저항인 겁니다. 이랬을 때 Vin과 Vout을 구해 보면은 Vin과 Vout은 Vin이라는 것은 여기 게이트하고 소스 간의 전압이잖아. 그쵸? 얘는 Vin은 그래서 V의 지에스하고도 같아. 그치? 그래서 Vin은 V의 지에스하고도 같다라고 쓸 수가 있겠네. 또한 Vout은, Vout은 요 양단, 이, 요 알디가 저, 음, 로, 부하니까 여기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걔는 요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가 drain이고 여기 소스이니까 V의 디에스라고도 쓸 수가 있겠네. 그렇지? V의 디에스, V의 디에스라고도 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어, 또, 또한, 또한 V의 지에스는 여기는 V의 그래서 DS 써주고 일단 V의 DS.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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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V의 DS. V의 디에스는 V out이에요. V의 지에스는 우리가 전달 컨덕턴스에 의해서 어, V, V의 지에스는 지엠분의 아이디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브이지, 아이디는 지엠의 브이지에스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지엠분의 아이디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또한 V의 디에스는 여기 양단간에 걸리는 전압이야. 여기로 흐르는 전류가 아이디지, 아이디. 그럼 I, 양단간에 걸린 전압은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과 같은 거니까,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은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과 같으니까 아이디 곱하기 알디로 쓸 수가 있겠네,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아이디 곱하기 알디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어요. 그러므로 이거 약분이 되겠네. 이렇게 약분 아이디 아이디 약분. 그리고 넘겨주니까 이거는 뭐가 되겠어? 지엠에 곱하기 알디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류전압 이득은 에이브이는 에이브이는 지엠의 알디다 라는 거 알아두면 되겠어요. 이게 식, 식 팔 다시 이가 되겠습니다. 지엠의 알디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예제 팔 다시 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제이펫의 지엠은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지멘이다. 아, 외부 교류 드레인 저항이 일 점 오 킬로 옴일 때 외부 드레인 저항이라고 해서 아까 내 알디로 이렇게 표현해 놨던 거네. 그치? 대문자로 써놨었나? 소문자로 써놨어요. 그래서 외부 교류 드레인 저항이 알디가 일 점 오 킬로 옴이다 라는 거네요. 이거일 때 이상적인 전압 이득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네. 그래서 이상적인 거야, 우리가 다루는 거는. 그래서 전압 이득은 아까 내가 뭐로 구해줘서 지엠의 아이디다 라는 얘기. 이거 자주 나오니까 이거는 꼭 외우세요. 그래서 지엠이 몇이냐면 사 밀리미터 지멘이니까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예, 지멘은 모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지. 그래서 모 곱하기 그 다음에 아이디, 지엠의 아이디가 아니라 뭐라고? 그렇지, 알디가 되겠다라는 얘기죠. 알디, 알디, 알디가 몇이야? 일 점 오 킬로옴, 뭐 십의 삼 승, 여기에 단위가 오 이렇게 되겠네. 그렇지? 지멘으로 쓰면 이거 약분하는 걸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 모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지금 편히 여러분들 이해 좀 잘 되게 하려고 단위 써서 약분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모하고 얘하고는 약분이 되는 거야, 그쵸? 음, 그래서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십의 삼 승 가니까 얘는 몇이 돼? 육 배, 여섯 배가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상적인 전압이득은 어, 전압이득은 에이브이는 지엠의 알디가 된다라는 거 명심해 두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할 내용이 좀 많았는데 아까 내 등, 내부 등가 회로를 이제 좀 설, 좀 이해를 좀 하게 하려고 어, 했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또 어, 삼 강에서 이득에 대한 알 디에스의 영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